윤석열이 체포영장이 나왔어요. 아, 영장이 아직 안 나왔죠. 참, 영, 영장을 신, 신청을 했어요. 그죠? 체포영장을 신청해서 여태까지는 어, 계속 뭔가 저기 뭐야 그 출두를 뺀질뺀질 안 한다 어쩐다 하다가 이제 영장을 신청한 하니까 어 추가 영장을 신청하니까 뭐 내가 나가려고 했는데 어쩐데 이러고 좀, 예, 좀 가근스러운 그런 좀 변명을 하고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어떤 마음인지 좀 볼게요. 자, 이제 드디어 이제 체포영장이 아마도 나오겠죠. 이거는 어, 뭐 계속 리딩에서 제가 칠월 말씀드렸는데 이제 날짜가 다가오고 <laughs> 있습니다. 잘하면 빠르면 오늘 내일 안에도 이렇게 영장이 발부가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 네, 자, 지금 윤석열의 심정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있나? 어떤 마음으로 있나요? 아이고, 답답하겠죠. 김건희는 병원에 가 있고, 응? 그, 그쪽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, 응? 어떤 마음으로 있나? 오? 이 사람 참 희한한 사람일세. 자, 이게 이제 나의 이 마음 안에서는요, 고민스러운 거는 맞거든요. 어, 고민스러운 건 맞아요. 이거. 내가, 예, 지금 보면은 여러 가지로 고민스러운 거는 많다. 꾀가 안 난다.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고 골똘하게 해도 방법을 못 찾는 거죠. 점점 점점 동굴 안에서 몸이 어, 돌이 되어 갑니다. 이 동굴 안에서는 이제 죽어요. <laughs> 여기 안에서 생각만 하다가 이제 돌이 되어 가요. 자, 그런데 어떤 나를 위해서 희생해 줄 사람이나 어떤 방법 이런 거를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맞아요. 이미, 이미 안 돌아가요. 안 돌아가. 근데 이 사람이 이상한 회, 희망회로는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희망회로는 돌리고 있다. 이 와중에도 선카드에 스타카드가 떠요. 그러니까 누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, 그리고 어, 자기는 아직도 이 대통령이었는데 이게 있나? 이 사람? <laughs> 이 태양카드가 이렇게 나와요. 어, 그러니까 그 몇몇 안 되는 그 윤어게인들이 뭐 윤석열 대통령 해가면서 그 왔다 갔다 할 때, 음, 그럴 때 응원해주는 지지자들이 있잖아요. 아, 나는요, 어떤 상황에서든 당당할 거야. 그리고 나한테는 희망이 있어. 이런 어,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상한 유튜브 아직도 보고 있겠죠. 이 사람. 정신 아직 못 차렸어요. 자기만의 진짜 그, 그 생활 안에 있어요. 그리고 언제쯤 나는 돌아갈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직 현실적으로요. 이거 나 잡혀가는구나 라든지 이런 생각이 아니에요. 이거. 어, 나 잘하면 여기서 다시 희망이 있다. 나를 저 사람들이 구해줄 거다라든지 어, <laughs> 진짜 그, 그, 저 극우 유튜브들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들 하잖아요. 예? 아직도 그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그 지 세븐 가서 멋지게 하고 왔는데도 어, 그 뭐 우리나라 뭐 왕따를 당했다느니 뭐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 안에 있으니까 어, 아직까지도 이거 국제사회에서 나를 구해주지 않을까라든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지금. 이 사람 진짜 잡혀갈 때 어떤 마음일까? 이거 잡혀가긴 잡혀갈 건데. 네. 자, 어떨까요? 어떤 느낌일까요? 잡혀갈 때? 잡혀갈 때. 잡혀갈 때. 윤석열 잡혀갈 때. 잡혀갈 때. 아, 그제서야 현실 감각이 좀 생기나 보네요. 진짜 와가지고 구속해 갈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십 번 완즈. 뭔가 그 상황은 힘들고 월드카드가 나오네요. 이거 나 좀 포박됐다. 이제 끝났다. 아, 그리고 <laughs> 가야 되네. 우리가 원래 있던 거기, 원래 있던 그 서울 구치소 글로 가는 거네 하고 그제서야 현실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지금 영장 쳤다 이 말 듣고서는요. 아, 그냥 내가 간다고 하면, 출석한다고 하면 영장 취소해 주겠지라든지 그 영장이 설마 발부가 되겠어? 하는 그런 느낌인데 막상 잡으러 왔을 때는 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제서야. 그제서야 다른 느낌이 든다. 깜빵 안에서의 생활은 어떨까라고 물어봐 주신 분도 계세요. 이건 뭐 나중에 또 읽어야 되겠지만 그 교도소 안에서 생활은 어떨까? 근데 예전에도 리딩했을 때 교도소 간 당일날은 굉장히 외롭고 쓸쓸하고 이런데 점점 점점 적응이 돼서 괜찮더라고요. 윤석열도. 자, 교도소 안에서의 생활은 어떨까? 자, 이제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잘 지내는데요? <laughs> 교도소 가서? 잘 지냅니다, 이거. 어, 적응 바로 할 것 같아요. 자, 완즈의 시종입니다. 여기 이제 장기적으로 살아야 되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호기심거리, 관심거리 이런 거를 찾아서 어, 뭔가를 하실 것 같아요. 뭐 새로운 책이라도 읽을까? 뭔가 어, 새로운 흥미거리? 뭐 이렇게 호기심이 발동해서 이것저것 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, 완즈의 왕이 나오네요. 여기에서도 그 교도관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잘난 척하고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이제 이번에 가면 독방이 아니라 뭐 여러 사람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처음엔 독방일 수 있겠죠. 나중에 보면은 완전 육 번이거든요. 거기에서 대장 노릇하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좀 그 이 뭐 단체방에 들어가거나 이랬을 때는 어 일종의 범털이잖아요. 범털. 어, 이 사람은 그 돈이 있는 범털. 그러니까 어, 내가 오늘 뭐 닭다리 하나씩 쏠게 이래가면서 그 안에서 좀 잘 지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 이거 저 우울하게 지내는 느낌 아니에요. 금방 적응할 거예요. 어, 나름대로 네, 즐겁게 생활, 슬기로운 감방 생활을 하실 것 같다. 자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